안녕하세요. 멀티맘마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어, 피아노 학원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올렸는데, 오늘은 그러면은 개인 레슨 선생님 어떻게 제가 선택하면 좋을까요? 라는 이야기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이를 피아노 교육을 시키시면서 처음에 만약에 학원을 시작하셨더라도 어, 어, 내가 이제는 개인 레슨을 시켜야 되나 라는 때가 있을 수 있고, 또 아니면 아, 내 아이는 처음부터 개인 레슨을 좀 시켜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개인 레슨 선생님은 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아이와 일 대일로 정말 수업을 한 오십 분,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많으면 한 시간 정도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아이와의 이 유대감을 갖는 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머님들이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 네. 음, 저의 경험으로는 어, 일단은 만약에 주변에서 그래도 아, 이 선생님 정말 아이들 잘 가르치신대, 아니면은 이 선생님 아이들이랑 정말 잘 맞게 아이들 잘 맞춰주신대 라고 소문이 난 선생님은 정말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일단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소문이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들은 선생님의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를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저는 언제나 학원도 그렇지만은 선생님의 개인 프로필을 먼저 꼭 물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 사실은 물어보지 않아도 아, 선생님이 먼저 아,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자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선생님도 많고, 또 엄마가 그 프로필을 물어본다고 하는 게 사실은 신뢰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당연히 알아야 하는 거고, 선생님들도 자신 있으신 선생님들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어느 학교를 어디를 졸업을 했고, 어디에서 또 어떻게 공부를 했고, 어떠한 경력이 있고 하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시지 말고 먼저 프로필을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꼭 선생님한테, 어, 모의 수업을 한 번 정도는 물어보셔도 되는데, 이 모의 수업을 물어보셨을 때는 분명하게 선생님한테 페이는 지급을 하셔야 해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모의 수업을 받고 싶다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가능한지 먼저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 모의 수업에 대한 페이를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셔서 음, 그 페이도 좀 정해서 이렇게 한 번 정도 수업을 받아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럴 사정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어, 선생님과 충분히 맨 처음에 만나서 날짜를 잡으셔서 만나서 상담을 하시고, 그다음에 엄마들이 아시잖아요. 이 선생님이 우리 아이랑 맞을 것 같다, 안 맞을 것 같다. 어느 정도 저는 그 촉도 무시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먼저 선생님과 좀 맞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수업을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는 지인의 소개로 받은 선생님이면 일단은, 어, 수업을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다른 아이에게 좋았던 선생님이 내 아이에게도 좋을 수 있다는 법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한 달, 두 달 이렇게 수업을 한번 해보시고, 어, 우리 아이랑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 특히, 어, 만약에 우리 아이는 조금 당근이 많이 필요한 아이다. 근데 선생님은 어, 채찍을 조금 많이 하시는 스타일인데 다이, 다른 아이랑은 맞았다. 그치만 우리 아이랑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선생님과 이야기를 먼저 나누시고, 그래도 한 한 달에서 두 달이 지났는데도 어, 아이가 영 이 수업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드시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어, 저는 수업을 그만두시고 다른 선생님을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선생님의 그 프로필을 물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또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프로필이 굉장히 좋은 선생님이라고 해서 어, 가르치는 걸 잘 가르칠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어, 어머님들 다 옛날에 공부하실 때 겪어보셨을 거예요. 수학을 정말 잘 풀었던 선생님이 수학 푸는 걸 잘 가르쳐 주시지는 못할 때가 더 많아요. 왜냐면 선생님은 이미 너무나 자기가 알아서 잘했던 사람이고, 오히려 그런 선생님들은 왜 이 아이가 이거를 못하는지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잘 판단을 하실 게, 일단은 어느 정도의 아이를 가르칠 소양이 된 선생님이라고 하신다면은 티칭이 어떤지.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피아노 연주법도 있지만 피아노 교수법도 따로 있잖아요. 어, 피아노 교수법, 아이를 가르치는 교수법이 따로 있는 이유는 그만큼 티칭 스킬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어, 프로필 한번 보시고 선생님께서 굉장히 유연하게 아이를 다루실 수 있는 분인지를 어머님들이 좀 판단을 하셔서 어, 어, 선생님의 그 커리어보다는 우리 아이에게 맞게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인지를 꼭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겨-, 제가 중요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음, 만약에 한 두 달, 한 세 달까지 했는데도 우리 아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저는 개인 수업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정리를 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선생님과 맞지 않는 것 뿐이지 음악을 싫어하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캐치를 하셔서 어, 피아노 개인 레슨이라면 한 두 달 정도만 보시고 저는, 어, 그렇게 어머님이 결정을 내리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음, 또 하나 보실 게, 어, 선생님이 뭐 미혼이시든 기혼이시든 이게 상관이 없이, 어, 정말 아이의 파, 성향을 잘 파악을 하시고 그거를 잘 이끌어 가시는지. 네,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과 조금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 레슨은 정말 일 대일로 집중적으로 아이를 가르치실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어, 그저, 그거에 대한 기대만큼은, 어, 어머님들이 가지시고 그거에 제일 초점을 두고 아이와 맞는지, 어, 그 다음에 아이를 잘 다루실 수 있는 분인지를 꼭 보시고, 어, 결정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개인 레슨 선생님 고르는 팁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딱. 어, 아니 두 개죠. 선생님의 프로필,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그 프로필과 상관없이 우리 아이에게 맞는지, 우리 아이를 잘 다루실 수 있는 선생님인지, 아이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선생님인지, 네. 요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어머님이 충분히 선생님과 상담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개인 이제 피드백 주시는 것도 좀 이야기도 나누시고 하면서 조율이 가능한데, 어, 이 부분만큼은 선생님이 아이를 가르치는 티칭에 있어서 그 부분만큼은 개인 교습이기 때문에 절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고려하시고 개인 선생님을 고르실 때, 어, 선생님과 충분히 이야기를 하시고 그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멀티맘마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어, 피아노 학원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올렸는데 오늘은 그러면은 개인 레슨 선생님 어떻게 제가 선택하면 좋을까요? 라는 이야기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이를 피아노 교육을 시키시면서 처음에 만약에 학원을 시작하셨더라도 어, 어, 내가 이제는 개인 레슨을 시켜야 되나? 라는 때가 있을 수 있고, 또 아니면, 아, 내 아이는 처음부터 개인 레슨을 좀 시켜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개인 레슨 선생님은, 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아이와 일 대일로 정말 수업을 한 오십 분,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많으면 한 시간 정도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아이와의 이 유대감을 갖는, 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머님들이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 네.
음, 저의 경험으로는 어, 일단은 만약에 주변에서 그래도 아, 이 선생님 정말 아이들 잘 가르치신대, 아니면은 이 선생님 아이들이랑 정말 잘 맞게 아이들 잘 맞춰주신대 라고 소문이 난 선생님은 정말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일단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소문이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선생님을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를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저는 언제나 학원도 그렇지만은 선생님의 개인 프로필을 먼저 꼭 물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 사실은 물어보지 않아도 아, 선생님이 먼저 아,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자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선생님도 많고, 또 엄마가 그 프로필을 물어본다고 하는 게 사실은 신뢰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머님들이 당연히 알아야 하는 거고, 선생님들도 자신 있으신 선생님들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어느 학교를 어디를 졸업을 했고 어디에서 또 어떻게 공부를 했고 어떠한 경력이 있고 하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시지 말고 먼저 프로필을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꼭 선생님한테 어, 모의 수업을 한 번 정도는 물어보셔도 되는데, 이 모의 수업을 물어보셨을 때는 분명하게 선생님한테 페이는 지급을 하셔야 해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모의 수업을 받고 싶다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가능한지 먼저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 모의 수업에 대한 페이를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셔서 음, 그 페이도 좀 정해서 이렇게 한 번 정도 수업을 받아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럴 사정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어, 선생님과 충분히 맨 처음에 만나서 날짜를 잡으셔서 만나서 상담을 하시고, 그다음에 엄마들이 아시잖아요. 이 선생님이 우리 아이랑 맞을 것 같다, 안 맞을 것 같다. 어느 정도 저는 그 촉도 무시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먼저 선생님과 좀 맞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수업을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는 지인의 소개로 받은 선생님이면 일단은 어, 수업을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다른 아이에게 좋았던 선생님이 내 아이에게도 좋을 수 있다는 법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한 달, 두 달 이렇게 수업을 한번 해보시고, 어, 우리 아이랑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 특히 어, 만약에 우리 아이는 조금 당근이 많이 필요한 아이다. 근데 선생님은 어, 채찍을 조금 많이 하시는 스타일인데 다른 아이랑은 맞았다. 그치만 우리 아이랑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선생님과 이야기를 먼저 나누시고, 그래도 한 한 달에서 두 달이 지났는데도 어, 아이가 영 이 수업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드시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어, 저는 수업을 그만두시고 다른 선생님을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선생님의 그 프로필을 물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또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프로필이 굉장히 좋은 선생님이라고 해서 어, 가르치는 걸 잘 가르칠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어, 어머님들 다 옛날에 공부하실 때 겪어보셨을 거예요. 수학을 정말 잘 풀었던 선생님이 수학 푸는 걸 잘 가르쳐 주시지는 못할 때가 더 많아요. 왜냐면 선생님은 이미 너무나 자기가 알아서 잘했던 사람이고, 오히려 그런 선생님들은 왜 이 아이가 이거를 못하는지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잘 판단을 하실 게, 일단은 어느 정도의 아이를 가르칠 소양이 된 선생님이라고 하신다면은 티칭이 어떤지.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피아노 연주법도 있지만 피아노 교수법도 따로 있잖아요. 어, 피아노 교수법, 아이를 가르치는 교수법이 따로 있는 이유는 그만큼 티칭 스킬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어, 프로필 한번 보시고 선생님께서 굉장히 유연하게 아이를 다루실 수 있는 분인지를 어머님들이 좀 판단을 하셔서 어, 어, 선생님의 그 커리어보다는 우리 아이에게 맞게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인지를 꼭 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겨-, 제가 중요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음, 만약에 한 두 달, 한 세 달까지 했는데도 우리 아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저는 개인 수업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정리를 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선생님과 맞지 않는 것 뿐이지 음악을 싫어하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캐치를 하셔서 어, 피아노 개인 레슨이라면 한 두 달 정도만 보시고 저는, 어, 그렇게 어머님이 결정을 내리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음, 또 하나 보실 게, 어, 선생님이 뭐 미혼이시든 기혼이시든 이게 상관이 없이, 어, 정말 아이의 파-, 성향을 잘 파악을 하시고 그거를 잘 이끌어 가시는지. 네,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과 조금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 레슨은 정말 일 대일로 집중적으로 아이를 가르치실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어, 그저, 그거에 대한 기대만큼은, 어, 어머님들이 가지시고 그거에 제일 초점을 두고 아이와 맞는지, 어, 그 다음에 아이를 잘 다루실 수 있는 분인지를 꼭 보시고, 어, 결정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개인 레슨 선생님 고르는 팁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딱. 어, 아니, 두 개죠. 선생님의 프로필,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그 프로필과 상관없이 우리 아이에게 맞는지, 우리 아이를 잘 다루실 수 있는 선생님인지, 아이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선생님인지, 네. 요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어머님이 충분히 선생님과 상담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개인 이제 피드백 주시는 것도 좀 이야기도 나누시고 하면서 조율이 가능한데, 어, 이 부분만큼은 선생님이 아이를 가르치는 티칭에 있어서 그 부분만큼은 개인 교습이기 때문에 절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고려하시고 개인 선생님을 고르실 때, 어, 선생님과 충분히 이야기를 하시고 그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